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도는 열정 플러스 끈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성공하기 위해서 보아야 할 책들을 가지고 자기계발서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자기계발서가 있는데 그 중에 안젤라 더크워스라는 사람이 쓴 그릿이라는 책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성공하기 위해선 어떠한 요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보통은 아마 천부적인 재능, 또한 환경, 아니면 IQ, 요즘에 금수저라는 말도 유행하죠. 그런 어떠한 배경이 성공의 가장 큰 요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 저자는 책에서 성공의 가장 큰 요인은 열정과 끈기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도 충분히 공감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지금 한국 TV 방송에서 계속 방송되고 있는 장수하는 프로그램 중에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지만 놀라운 기술과 실력을 지니고 있는 일명 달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달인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한결같이 타고난 재능으로 이뤄낸 결과가 아니라 열정을 가지고 끈기 있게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니 그러한 실력을 갖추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매일 저녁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열정과 끈기가 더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함께 살펴볼 것은 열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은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 두 등장인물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부는 아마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 이 시대에도 가장 좀 소외당하고 또 어려운 그런 사회적 약자의 대표적인 계층이 바로 과부입니다. 또한 재판관은 지금도 그렇지만 가장 정의와 공의에 서서 판결을 해야 하는 그러한 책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이 과부와 같은 그러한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을 정의롭게 변론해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불의한 재판장이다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다. 한마디로 부정하고 부패하고 정말로 악질 재판장을 예수님께서는 소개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과부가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그 재판장에게 날마다 찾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이 불의한 재판장이 그 과부를 거들떠보기나 하겠습니까? 아마 여기 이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현실 세계였다면 그 과부는 아마 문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에게나 아니면 재판장이 이렇게 사람을 사서 어떤 그러한 나쁜 사람들에게 폭력과 어떤 그러한 많은 위협을 받을 만큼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재판장을 찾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무시하고 만나주지 않는, 또한 나에게 다가오는 위협과 두려움이 발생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 과부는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가 간청하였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 나와 있듯이 재판장은 과부가 불쌍해서가 아니라 결국 자신이 이 과부로 인해 불편하고 괴롭게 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여서 내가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겠다라고 결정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악한 재판장의 마음도 과부의 열정을 통해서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물며 불의한 재판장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택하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뜨거운 열정이 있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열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간절히 기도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다른 말로는 열정 있게 기도하는 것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함은 우리의 열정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 앞에 열정으로 기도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102편 1절 말씀입니다. 야훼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시편 119편 145절 말씀입니다. 야훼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시편 88편 13절 말씀입니다. 야훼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라고 계속해서 간절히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구약에서 열정으로 기도하며 응답받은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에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야곱은 얍복강에서 자신의 모든 재산과 가족들을 에서에게 먼저 보내고 홀로 남아 밤이 새도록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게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기도의 여인이었던 한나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녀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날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다윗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그 광야 생활 10년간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간절히 기도함으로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열정이 있길 원합니다. 간절함은 곧 열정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열정으로 주님 앞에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특별히 오늘 이 밤 믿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응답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끈기입니다.
이 열정을 뒷받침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또 하나 있는데 이것이 바로 끈기입니다. 열정이 있어도 끝까지 가지 않으면 열정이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끈기 있게 그 열정을 다해갈 때 비로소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렇게 열정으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반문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를 보면 이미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많이 편안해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소리는 줄어들었습니다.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이 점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에 아마 정말 70년대, 80년대, 90년대까지 여러 산마다 여러 좋은 곳마다 기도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수많은 기도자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즐기며 소비할 것은 넘쳐나고 오히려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그 자리를 더 이상 찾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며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우리가 함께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 시대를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우리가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열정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열정으로 기도하며 우리의 기도가 끈기 있게 주님 앞에 상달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믿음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기도는 왜 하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밤이 맞도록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감히 질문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왜 기도의 자리로 나온 것일까요? 나의 필요가 채워지고 내가 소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응답을 위해서입니까? 물론 기도는 응답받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궁극적인 이유는 모든 기도를 통해서 받는 응답을 통해 궁극적으로 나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는 기도의 진정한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이 시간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영상으로 기도회를 갖고 있지만 우리 눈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어지는 것에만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나아가야 할 이 믿음을 하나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열정 있는 기도, 끈기 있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의 믿음이 실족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셨던 것처럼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나의 믿음이 과연 지켜질 수 있는가? 인자가 올 때에 너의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반문하셨던 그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가 응답하기 위하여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밤에 나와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그 이유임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사도의 권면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오늘 이 밤 우리가 근신하여 깨어 기도할 때, 우리의 열정과 끈기 있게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세워지고 이 마지막 때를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